나무 껍질 조기혁. 뭔가 채찍에 당한 흔적 같기도 하고 스스로 팔을 그어 자해한 자국 같기도 한 그 시퍼런 등줄기를 따라가면 가려운 것 한 번 제대로 긁어내지 못하고 한 움큼의 서러움을 머리에 인 채 종일 바람에 기대어 먼 산 구름에 삼천배를 올리는 울음들이 엎드려 있다. 잠이 덜 깬 부시시한 얼굴로 깜깜한 새벽을 깨고 나와야 하는 어린 꽃잎들을 위하여 애처로이 길이 끊기는 안개 속에서도 등짐 가득 산을 짊어지고 날아야 하는 작은 새들을 위하여 여기가 아니고 지금이 아닌 또 다른 그 어떤 곳을 향하여 제 몸을 찢던 저 남루한 소망의 옷가지들을 만져본다. 벌레처럼 꿈틀꿈틀 가느다란 가지 끝을 보듬고 기어오르는 껍질이라는 말이 왜 이리 아프고 슬픈 것인지, 왜 이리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인지. 빼빼하게 마른 나무의 등가죽을 적시며 끝없이 살려쓸 비의 문신들을 가만히 들여다본다. 한 벌의 몸, 두 손 하늘 받들며 저리 저리 개기한 눈물로 한 생을 채워야 하는 사람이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천둥과 번개를 맞아야 하는 것일까? 군데군데 속살들이 터져나온 자리마다 옹긋하게 돋아난 거친 상처들이 고단한 등피처럼 어둠을 뒤집어 쓴 눈시울처럼 유난히도 붉다.